응. 오늘은 제1터미널입니다. 제2터미널이 아니라 타항공사 타고 일본에 갈 건데요. 오늘은 특별하게 용수 친구 부부랑 같이 일본 여행 가기로 했어요. 바로 오사카. 일단 비행기는 따로 타기로 했고 오사카에서 만나서 가기로 해가지고 일단 공항에 왔습니다. 한국은 추운데 일본은 덥대요. 꽤나 자리가 넓습니다. 예.
이만큼.
나 엄청 남아.
나는 원래 여기 이만큼 딱 닿잖아.
남자 원래 꽉 닿는데 진짜
근데 이만큼.
대박. 동영상인데? 오사카에 도착했습니다. 트레인 안 봐. 오사카에 도착했습니다. 저 라스트 시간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마음이 너무 급해요. <laughs> 아 힘들어. <laughs> 안 찍어도 돼. 방이 진짜 좁긴 해요. 답장 왔다. 와, 화장실은
이게 나은 것 같다.
난 따로 앉았어. <laughs>
근데 이거 두 개 섞어서 어떡하라는데? 지금 유튜브
먼저 할까요? 짠.
반갑습니다.
짠.
짠. 쓰니까 일상에서도 그 말 쓰더라고.
종류의
네, 고추기름 많이 넣더라고 사람들이.
아니 이게 점점 빨라진다니까?
저 허무해.
사실상 이거 아침이잖아.
아침이지.
아점이지, 그치?
아침에 오 냄새 좋은데?
와, 진짜 특이해. 나 이런 거 처음 먹어봐, 이런 음식.
흥미 그것 좀 해봐.
와, 면이 이분하게 익었잖아, 딱.
오 또.
<laughs>
이거
맛있는데? 이 수란을 터트려서 먹으면 맛있다던데?
응? 있었어?
수란 있어.
아닌데 그러면 고기 차인가?
이게 더 많은 거 아니야?
고기 차인 것 같아.
와, 수란 섞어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
수랑 터트려요.
수란 터트려서 면에 진짜 맛있다.
난 셰프는 못하겠다.
줄 너무 길더라, 오사카 이치란.
그냥 솔직히 일찌는 맛있는데 일찌는 사서 집에서 해 먹으면 그 육수가 똑같은 거야 진짜.
아, 맛이? 우리 집에 아직 안 먹었잖아.
어어. 집에서 안 먹는다니까 영미는? 난 한 번씩 먹거든.
그 분위기가 좋은 거지. 그 독서실 같은 분위기.
근데 그 소스가 사기야. 진짜 짜고.
온 김에 사진 한번 찍어. 글리코상. 응, 사진 찍어줄게.
몇 개월 전에 오사카 왔다.
누가? 와, 나 이거 뽑아줘.
잠시. 어? 좋은데?
와, 오, 오, 오? 아, 이게 무겁네. 여기 5층인가 6층.
여기서 건너가서 2층 가면 돼. 오사카 이거?
그런 느낌인데?
이거 다이마 백화점이 있는데 바로 옆에 백화점.
많아요. 오빠, 명란젓 있어, 명란젓. 내가 좋아하는 멘타이코.
오.
아, 이게 되게 뭐가 많긴 한데. 와. 이거 아이스크림 장들.
그 귀엽다.
들어가서 보자. 있을 것 같아. 와, 나 이거 찾았어. 피노! 자.
아, 제발 이거 나왔으면 좋겠는데.
다 비슷하네. 과연.
아, 전혀 모르는 이게 나온 것 같아. 아, 너무 슬픈데?
진짜? 오픈해봐.
아, 이미 보이잖아요.
아, 이미 나왔어? 어쩔 수 없.
또 살 거야.
이거 좋아하는 사람 있나 이거?
아니, 둘 다 살 거야. 제발 핑크색 나오기만 해줘, 제발. 아! 벌써 또 주황색인데?
진짜? 아이, 또.
와, 진짜 너무한다. 두 번 뽑았는데.
이거밖에 안 남았나 봐. 역시 똥손.
아, 진짜.
일본에서도 똥손 인증. 어디 가져갔어? 누가?
저 대게가 가져갔어요.
그러니까 베개가 어디 있어?
꼬리가 잘렸잖아요.
아, 그래 나
저 대게가 꼬리. <laughs> 진짜 웃겨.
꼬리를 왜 가져갔지?
몰라? 건물주가, 옆에 건물주가. 지금 저희 좀 휴식 좀 취하다가 사카이 스시를 또 갈 건데 스시를 먹기 전에 간단하게 뭐 살 게 좀 있어가지고 먼저 좀 일찍 나왔어요. 그래서
귀여워 진짜
비 올 것 같진 않은데 흐리긴 하네.
좋겠다.
그런 울트라. 그리고 와, 이거 술 봐. 오빠 진짜 잘 찾았다. 아벨라우. 오, 금액 꽤 차이 난다, 오빠. 근데
응, 차이 많이. 이거 tax free도 될걸?
진짜 싸다. 재고 많아요, 여러분. 이렇게 지금 유튜브로.
재고 소진시 예고 없이 종료된대.
<gasps> 대박. 이거는 우리가 운이 좋은 거다. 근데 저희는 조금 가격이 조금 비싸가지고 저희는 요 Japanese 히비키를 한번 먹어볼게요.
나 이거 찍어서 사람들 알려줘.
짠! 짠! 토치 하신다, 토치.
번역기로 물어봐. 와, 나 진짜 이 정도면 나 진짜 매주 와서 먹는다. 진짜 우리 집에서.
아, 진짜. 오바는 광어 한 번 더 먹고. <gasps> 야, 와.
아, 오늘도 나
아이, 오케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
이거 두 개로 정리한다고 하잖아.
제가 보이셔 이렇게 하면서 내가 찍으니까.
와.
와.
와, 야, 왜 이렇게 안 맛있어?
광어 미쳤다, 광어, 광어.
대박인데 진짜? 사실
또 왜 이렇게 맛있니?
역시 전갱이 갑이다.
美味しいです。
응.
맛있다 이거. 나 오늘 먹었는데 깜짝 놀랐지? 날마다 이게 상태가 달라.
반한다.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어서. 아, 오늘 도로가 너무 맛있네. 도로로 도로. 이렇게.
어?
맞아.
여기야?
06? 맞아. 맞아.
이게 그거야. 구글 그거를 번역 찍어서 따라 그린 것 같아.
구글맵으로. 그러니까 아카시카 카이슌
고이. 오사. 와.
우와, 나 처음 봐.
경주 박주 내가 집에서 먹는 거.
아.
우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
진짜 이쁘다.
す.
네? 파인 다이닝 같은데?
짠. 어. 복스가 그거 해줘.
자기 할 말 다 하니까.
응.
할 말을 다 한다는 게 아니라 자기가
素晴らしい.
거의다나.
맛있는데? 밑에?
응. 4,500원인데? 진짜 괜찮네.
이거 좀 아쉬운 게 거의 채 이렇게 더 했었어야 돼.
얘는 되게 투박하지? 일부러 그런 걸 수도 있고.
이 성경 뒤에가 만든 거네, 여자.
진짜 맛있대요. 나 이게 너무 고민, 기대된다.
맛있어 보인다. 어, 겨자.
<gasps>
무. 그냥 먹어.
와, 뭐가요?
아, 진짜야.
와.
나 거짓말이 아니야. 너 입에 넣어봐.
와, 개 맛있는데 진짜?
그래, 이거 너무 어.
아, 진짜 이거는 다르네? 나 이거 먹고 좋아하는 약간.
무만 더 시키고 싶다. 진짜 맛있다.
이거 두부 아이가?
오케이.
기본적으로 다 녹는다 이거. 얼마나 맛있길래. 물을 까먹은 것 같아. 오히야 이렇게 돼. 오히야.
아니, 오미즈 아닐까? 찬물은
찬물이래.
오미즈는 뜨끈한 무슨 차 같은 말이고 참 차가운 물은 오히야라고 한대요.
오히야야. 그냥 물이.
저도 외웠어요, 달달. 아, 또 나미에이네? 아, 이게 웨이팅 하나 봐요.
와, 딱 층별로 그 분야별로 모아놨네.
아,
나 오늘 아침에 구석구석 다 가봤다.
조식 우리 맨날 어디 가면 난방 가면 저 라면 파는 데
여기, 맞아. 조식 먹어야겠다고 우리 와. 응, 좋아요. 와.
옷 이쁜데?
좋아, 해줄게 이거.
아까보다 더 어려워졌는데?
얘도 거의 진짜 국을 돌린 거네.
전문가 그냥 챙기로.
밥이네? 근데 그래도 되게 윤기 있어 보이는데? 와. 이렇게 주시고.
卵は
하이.
これとこれね。
아, 아.
뿌려가지고
응.
간장.
와.
네, 뿌려줄까?
응.
이거랑 이게 그건가 봐, 여보.
좋습니다. 응, 비벼서 먹어. 집기도 어려워, 이거. 우선 사이즈.
와,
이거 어떻게 먹어?
오징어 1번이다.
와. 장난 하나. 그렇지.
음.
미쳤나봐. 고마탱. 버섯.
아, 버섯 되게 맛있다.
꽃 땡겨봐.
와, 저거 그거는 생선.
아이, 그걸 바로 죽어?
일본은 아직도 너무 더워요, 진짜. 지금 10월 초인데 이렇게 해가 쨍쨍해서 더울 일이야? 저희는 이제 쇼핑만 조금만 더 하고 교토로 넘어가려고 합니다. 우리 첫 그거지. 교토에서 카덴쇼라는 료칸에 가기로 했어요.
료칸.
저도 료칸은 처음이어가지고 너무너무 기대되는데 료칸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안녕.
천천히.
우와, 마리오네? 아, 귀여워.
와.
오빠 이거 귀여워. 짠. <laughs> 이거는 가격이 276엔, 276엔. 간역. 무슨 맛이야?
약간 비타민이랑 꿀물?
오, 이거 딱 그 맛인데, 오빠? 컨디셔너 그.
가자!
교토로 갑니다.
嵐山終点です。
와, 신난다. 저는 앉았어요. 우리, 난 미디움 해야겠다. 이거 좀 크게 입을까?
먹기 시작했다.
와, 좋은데?
오, 좋다.
우리 먹자.
나이스.
와, 이런 거 다 무제한이야?
탄산도 주고.
<gasps> 소름. 우와, 오빠 옆으로 하는 거야. <gasps> 와.
와, 진짜 대박이다.
우와. 대박. 오빠, 우리 모여서 만나기도 좋겠네.
너무 좋다.
와, 너무 좋다. 안녕. 맞아. 다 켜져 있네. 지금 불이 꺼져 있어야 되는데. 못 들어가네.
진짜? 사람 있는 거야?
응, 불 다 켜진 거야, 지금 이게. 좋아요.
와, 아, 1인탕.
이런 데도 있는 거야? 1인탕인데 둘이.
와, 여기 무슨 방콕 느낌 나는데? 와, 약간 방콕 느낌이에요. 우와, 오빠 어떡해? 말도 안 되는 진짜 공간이다. 와, 약간 특이한데, 확실히? 특이해.
뭔가 춥다.
쌀쌀하네, 와.
하늘 봐.
요구르트를 줍니다. 목욕 후. 프라이빗 온천을 마치고 이제 5시 반에 저희가 그 뭐라 그랬지? 이름 용어가 오빠? 저녁 먹는 거? 그거? 갑자기 까먹었어.
카이세키.
카이세키를 신청해놨거든요. 석식을 5시 반이랑 8시 이렇게 두 타임이 있는데 저는 5시 반 타임으로 신청을 했습니다.
응. 또 그래 이거 나 어릴 때
<gasps> 너무 이쁜데?
できますので、ご記入お願いします。
니 모르잖아.
あとこちらドリンク、有料のドリンクのメニューでございます。
우리 부지런히 먹어야 돼.
저 친구도 이랬겠지.
제한 시간이 있긴 있어.
한 시간 만에 얼마나 먹겠지. <laughs> 얼마나 먹을지 보여줘야겠다.
보여줘야겠다. 와.
술 위주로 먹자.
짠!
와, 이거 한 입씩 줄게.
짠짠. 짠.
첫 입 이거 먹어야 돼.
좋아.
양철, 사케랑 소주의 차이가 뭐라고 다시?
궁금해 아주. 다시.
사케는 쌀을 도정해서 한 게 사케고,
네.
우리 어제 먹은 거?
그 소주는 증류 쌀을 도정한 게 아니라 증류를 시킨 다음에 그거 한 거야.
응.
다른 과일이랑 채소랑
그 감자나 고구마를 섞어서 만든
아, 섞은 거네, 생각에. 저기는 무슨 양념 콩 느낌 나던데?
제일 안쪽 게 좋대.
아니, 오히려 옥이 별로고 4가 좋았어.
다 비슷비슷해.
아니, 이렇게 하늘 봤을 때 단풍이 이렇게 우거져 있어서 옥 있는 데는 나무 같은 건 별로 없는데 하늘이 뻥 뚫려 있어서 조금 좋은?
24시간이라고 한 인물 사진, 모형이 사진.
완자?
무슨 일이야.
와, 진짜 일본은 좀 다르다.
와. 넣어주세요.
여기로 해서
소금에 찍어 먹으래요? 두부.
이 두부가 유명하더라.
이야, 토푸가 맛있겠다. 단백질 너무 좋다.
내 것도 넣어주세요.
약간 대구 지리탕 느낌이야.
와, 토fu 양이 장난 아닌데?
두부탕?
어, 나는 왜 없어?
뭐가 없어?
쌈이 이렇게 마스터가 나눠줘야 돼 이렇게.
취하죠?
아, これ까지です.
써있다니까.
これ가?
점점.
응.
아! 너무 두껍다, 튀김. 아유. 아, 이러니까 확 차이나. 우리 갔던 데가 진짜 맛있었던 데구나.
天ぷらのおかわりできますので。
사과 먹어볼까? 사과. 그치, 사과 먹어볼까?
하나 먹어봐.
시키고 남기면 되잖아.
남겨도 돼?
야, 니거 줘봐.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게 맞냐고.
왜? 옥수기 제일 좋아, 그러면. 내 기억에 그랬어.
손님이 줘.
후식.
아니, 저 단풍잎이. 근데 이거 왜 내가 이거 좀 게이 같다. 내가 들면 살짝 배고픈데?
나도.
풍경이랑 막 이런 걸 좋아하니까. 근데 분명히 발끝 딱 맞춰주고. 이거 뭔데?
아, 뭐 하고 계시네, 조리를.
프란치 이게 먹여.
뭐 한 거야?
아, 6,000원, 7,000원.
안 봤네? <gasps> 진짜?
이거 7,000원, 이거 8,000원.
와, 진짜 싸구나. 부럽습니다. 아니, 나 양철 오빠 옷 기체험하는 사람.
아니 이거 한번 하자, 니랑.
<laughs> 오리?
이거 유튜브 올려줘.
아, 유도?
일본 한의사분 한 분
아, 너무
사람들이
모셨다고 하면서.
웃겨.
사이드.
이 시도 쓸 수 있고 연도 쓸 수 있는 거예요.
그거 상관없지? 확실해?
그것보다 하나 둘 셋, 아니 그 1, 2, 3, 4,
27번.
아, 너무 조금이에요.
아, 감칠맛 나요.
아,
나
야미.
얌비. 난 이렇게 전 모든 사람이 기다리고 있을 줄 몰랐어.
응?
응?
풀방이야.
응. 아, 이거 풀방이지.
맛있는데? 일본 면의 특유의.
맞아.
안녕. 지금 아침 7시 반인데요. 저희가 대나무 숲을 가보려고 지금 선크림만 바르고 일단 밖으로 나왔습니다. 어제 저녁 사이에 비가 왔었나 봐요. 오늘 좀 흐리다고는 했는데 그래도 날씨가 너무 선선하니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대박. 와, 저 앞에 봐. 진짜. 약간 진짜 일본 시골에 놀러 온 느낌이라 더 뭔가 좋은 것 같아요. 아니야. 한국이지. 너무 예쁘다.
와, 시원해.
응. 뭔가?
그런 거 같아.
와, 다 찍. 여기서 한번 하나 둘 셋 해볼까?
난 프리스타일 Y로 해줘. 5개였나?
도토리 충전해줌. 일본 애니 같잖아.
안 좋은데 근데.
아, 이게 진짜 일본에서 시작한 거네?
와. 응. 옥수 거. 짠. 짠. 내가 좋아하는 플랫 화이트 맛이야. 이거 맛있네. 맛있겠네. 맛있어.
우리는 파스모가 있기 때문에 기다리고 있습니다.
파스모는
선택이 아닌 필수다. 우리말 맞잖아. 피자.
밥 배송이 큰 거겠지?
어, 맞아요. 큰 공기. 어? 내가 원하는 냄새긴 한데.
맛있어.
맛있어.
침인가?
맛있는데?
웬일로 매워, 이 소스.